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아, 골프를 치는 한 꼭 알아야 하는 움직임 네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세계 최고의 그, 그런 그 프로들도 모두 스윙 패턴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자기만의 스윙 생각이나 느낌을 가지고 모두 이제 다르게 공을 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정도의 차이는 조금씩 있을 수 있습니다만 꼭 지켜야 하는 그 골프의 기초적인 동작 네 가지는 똑같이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기초 동작은 절대 필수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프를 치는 한 항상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하는 그런 동작입니다. 시합을 뛰는 대부분의 그 프로들은 이 네 가지 기본 동작을 기초해서 항상 그 자기 스윙을 체크를 합니다. 만약 그 스윙이 이제 흐트러지면 분명히 이 네 가지 동작 중 어느 하나가 좀 문제가 생겨서 이제 스윙이 흐트러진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 기본을 이제 확인을 하고 또 확인을 합니다. 이 네 가지 동작은 골프를 치는 데 있어서 아주 필수적이고 또 세계 최고의 이제 프로들조차도 모두 철저하게 이 네 가지 동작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하고 또 확인을 합니다. 어, 첫 번째 움직임은 이제 회전이고, 두 번째는 이제 틸트, 세 번째는 이제 shift, 체중 이동에 관계되는 것이고, 마지막은 이제 던져주기, 뻗, 어, 뻗어주기라고 얘기하는 익스텐션, 이 관련된 어, 움직임입니다. 어, 이 네 가지 움직임은 이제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또 스윙을 어떻게 하느냐, 최저점 컨트롤, 또 클럽 헤드의 스피드, 어, 이런 그 전반적인 어, 그런 스윙 결과에 이제 영향을 크게 미칩니다. 골프를 잘 치느냐 못 치느냐 그런 차이는 어, 일반적으로 이 네 가지 영역 중에서 최소 이제 한두 가지에서 어, 누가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골프 실력이 결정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네 가지 동작을 잘 이해를 해서 어, 여러분이 잘 배우면 어, 골프 공을 잘 그 다룰 수가 있어서 더 골프를 잘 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혹시 요즘 그 좀 잘 맞던 공이 잘 아, 맞지 않는다면 오늘 그 제가 해, 어, 말씀드리는 이 내, 어, 내용들이 좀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회전, 어, 로테이션에 관계된 움직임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어드레스를 해서 takeaway를 시작을 해서 이제 볼에서 어, 클럽을 이제 뒤로 빼내는 어, 그 첫 단계 그 takeaway 동작은 어, 골프 스윙에 있어서 아주 그 중요하고 또 중요합니다. 아, 이 동작을 잘 해야만 아, 나머지 전체 스윙을 이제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천천히 그 takeaway를 시작을 하면 느긋하게 아, 스윙을 할 수가 있지만 갑자기 클럽을 이제 젖힌다든가, 아, 또, 어, 지나치게 뒤쪽으로 이렇게 빼낸다든가 하면 이제 클럽이 이제 그 스윙이 이제 헝클어지고 맙니다. 아, 그래서, 어, 골프를 잘 치는 세계 최고의 선수들은, 어, 항상 그 셔츠의, 어, 단추, 상의 그 셔츠 가운데 있는 셔츠 단추 또는 이제 흉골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명치 위쪽에 있는 가슴뼈, 이 흉골이 오른쪽 무릎을, 어, 가리킬 때까지 조용히 이제 상체를 돌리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one piece takeaway라 해서 이제 손과 클럽과, 어, 이제 팔과 손과 클럽이 함께 움직이는 동작, 어, 그 동작을, 어, 이 흉골이 오른쪽 무릎이 올 때까지 돌리는 것입니다. 회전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이 동작을 할 때는 이제 클럽 헤드가 손보다 앞쪽에서 약간 아웃으로 이제 무릎 앞으로 이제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클럽이 어, 뒤쪽으로 이제 목표선 뒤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약간 아웃 쪽으로 목표선 바깥쪽에서 어, 이렇게 무릎 앞을 지나가는 느낌으로 이제 스윙을 하는 것이 이제 원칙입니다. 아, 평균적인 아, 프로들은 백스윙에서 어, 지면에 이제 평행이 되기 전에 상체를 약 이십칠 도 정도 이제 구부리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이크를 해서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이 되는, 어, 되면 이 어깨가 이십칠 도 정도 돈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때 상체가 회전을 할 때 상체가 이제 기울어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회전을 한다고 하면 이제 어깨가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어, 상체를 기울이고 앞으로 숙이고 있기 때문에 에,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 들 뿐이지 예, 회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잘못을 하는 것은, 어, 백스윙을 좀 충분히 많이 하기 위해서 왼쪽 어깨를 시작할 때부터 떨어뜨려서 지나치게, 어, 떨어뜨려서 스윙을 하려는 백스윙을 시작하는 잘못을 이제 많이 합니다. 아, 그러니까 테이크를 시작하는 그 백스윙 초기에서는 회전, 어, 도는 문제, 이 도는 동작을 먼저 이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좀 낮게 이렇게 빼낼 때 약 오 센티미터 정도 공에서 이렇게 낮게 빼낸 다음에, 에, 그런 다음에 이제 무릎에, 어, 이 흉골이 무릎을 가리키는 순간부터는, 어, 그 이후부터는 이제 어깨를 떨어뜨리는 틸트 동작, 그 움직이는, 어, 동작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어, 기울이는 동작은 앞서 얘기한 그 셔츠의 단추, 흉골이 이제 오른 무릎을 가리키기, 가리키실 때까지는 이제 턴을, 그 로테이션을 했습니다만, 아, 이때부터는 이제 왼쪽 어깨를 떨어뜨리는 이제 기울기를 추자, 추가를 할 때가 됐습니다. 이때부터 왼쪽 어깨가 아래로 내려가서 손과 팔을 안쪽으로 움직이는, 아, 그런 느낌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어드레스에서 오른 어깨가 십일 도 정도 낮게 이제 기울인 상태에서 스윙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아, 그래서 백스윙 top에 도달할 때쯤이면 왼쪽 어깨가 이제 땅으로 약 삼십육 도 정도 이제 기울어집니다. 아, 옆 사진에서 보듯이 이 클럽을 가슴에 이렇게 대고 이렇게 스윙을 하면 어깨가 이 정도 이제 기울어지는 것을 아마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얘기한, 어, 회전 단계에서 셔츠 그 버튼이 오른 무릎에 도달할 때까지는 회전을 합니다만, 아, 아, 이때부터 이 이후 구간부터는 예, 백스윙이 top에 오르기까지 어깨가 이십 도 이상 더 이제 아래로 이제 기울어져서 스윙을 해야 합니다. 아, 그러니까 다시 이제 정리를 한다면, 어, takeaway를 시작을 해서 백스윙 초기에는 옆으로 도는 회전 운동을 하고, 아, 그리고 오른 무릎을 흉골이 가리키는 그 구간부터는 이제 아래로 어깨가 떨어뜨리는, 그러니까 클럽은 이제 위로 올라가는 이제 움직임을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아, 그렇게 순서를 해야지 회전을 먼저 하지 않고 이 틸트를 먼저 해서 백스윙을 시작을 한다든가, 어깨를 너무 왼쪽 어깨, 어, 왼쪽 어깨를 턱 밑에 너무, 어, 백스윙 초기에 너무 어, 지나치게 이렇게 밀어 넣으려고 하는 그런 동작을 하면, 어, 좋지 않다는 그런 뜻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시프트에 관계된 체중 이동에 관계되는 움직임입니다. 백스윙 top을 완성을 하기 전에 이제 그 들어 올렸던 클럽이 이제 아래로 다운스윙을 합니다. 그 방향 전환을 합니다. 이 방향 전환을 하는 움직임은 어, 왼쪽을 향해서 엉덩이를 이제 bumping을 해주는, 그러니까 튕겨주는, 벽에 부딪힌다는 그런 동작, 그러니까 힙을 반동으로 이렇게 튕겨주는 그런 어, 동작을 이제 bumping 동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만, 이 bumping 동작을 해서 한번 그, 어, 어, 반동을 주어서 이제 파워를 만들어, 어, 이렇게 시프트 그 체중 이동을 시작을 이제 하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엉덩이 bumping 동작을 잘 하느냐 못 하느냐, 이제 그런 것을 보면, 아, 그 핸디캡을 눈치, 어, 눈치챌 수가 있습니다. 이 엉덩이를, 어, bumping하는 초기 움직임은 공을, 어, 강력하게 잘 치기 위해서, 어, 또 그 bumping을 잘 해야 스윙 플레인을 이제 제대로 잘 탈 수가 있고 또 쉽게 이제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bumping을 하면 수-, 백스윙 top에서부터 몸을 움직여, 어, 땅 속으로 주저앉아, 아, 그런 다음에 위로 이제 수-, 어, 솟구, 솟구 공을 치는 순간 위로, 어, 이렇게 솟구치는, 그러니까 왼쪽 무릎을 펴고, 어, 골반을 위쪽으로 이제 채주는, 아, 그런, 어, 동작을 이제 해서 공을 강력하게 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힘을 크게 이제 그 파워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골프를 잘 그 못 치는 그런 사람들은, 어, 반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공을 치러 들어갈 때 bumping을 해서 상체를 앞쪽 아래로 떨어뜨리는, 어, 굽히는, 주저앉는 그런 그 스쿼트 동작을 하는 것이 아니고 공을 치러 들어가면서 상체가 위로 일어나는 그런 배치기를 하는 그런 잘못을 이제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많은 경우에 골반과 몸통을 이제 분리를 해서 다운스윙을 해서 공을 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엉덩이를 그냥 돌려면, 돌리면서 어, 다운스윙을 이제 시작을 이제 초기부터 엉덩이를 빨리 돌리면서 다운스윙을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에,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튀어나온다든가 또 오른팔을 펴서 공을 맞춘다든가 해서 어, 이렇게 깎아서 치는 슬라이스를 내는 그런 잘못을 많이 합니다. 엉덩이 bumping도 못하고 또 주저앉듯 스쿼트 동작을 해서 어, 그런 결과로 이제 땅을 이렇게 박차서 파워를 만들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골프 그 클럽을 잘 휘두르기가 이제 어렵습니다. 또 스윙 플레인을 잘 태울 수가 없어서 임팩트에 가까워질수록 왼쪽으로 체중을 이제 shift 그 이동시키지를 못하고 이제 오른쪽에 체중이 반대로 이렇게 넘어오는, 오른쪽에 체중이 남는 그런 잘못을 많이 합니다. 그런 결과로 공을 강하게 치지도 못하고 또 정확하게 치지 못해서 뒷땅이나 top ball을 이제 자주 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뻗어주는 동작입니다. 또 던져라, 던지는 동작이다. 또 공, 어, 골프 공은 치는 것은 당기는 힘으로 치는 것이 아니고 일종의 그 던지는 힘으로 어 이제 공을 쳐라, 또 내쳐라 이런 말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그 밀어주는 동작, 그 던져주는 동작, 또 뻗어주는 동작이 필수적입니다. 임팩트를 하자마자 팔과 클럽과 몸통을 쭉 왼쪽으로 목표 쪽으로 펴주는 동작, 던져주는 동작, 이렇게 그 익스텐션을 하는 동작은 어, 골프를 잘 치는 그, 그런 그 볼 스트라이커들은 한결같이 똑같이 이 동작을 잘 합니다. 이렇게 쭉 펴주는 동작은 어, 임팩트 전에 일어나는 어, 동작의 결과로 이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팔을 어, 척, 어, 쭉 펴주라고 해서 펴지는 것도 아니고 어, 클럽을 아무리 던지려고 한다고 해서 던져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 골프 공을 치기 전에 하는 앞서 얘기한 세 가지 동작, 이 세 가지 동작이 이제 아주 그래서 중요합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은 임팩트 직전에 땅을 박차서 어, 지면 반력, 그러니까 지렛대로 땅을 박차는 동작을 해서 공을 치고 왼쪽 다리와 골반을 곧게 펴서 이제 클럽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이제 더 파워를, 파워 있게 공을 멀리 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땅을 박차고 공을 치고 왼 다리와 골반을 쭉 펴주는 동작을 해서 클럽을 제대로 던질 수가 있습니다.
옆 사진처럼 어, 임팩트 할 때 왼 무릎이 곧게 펴지는 것, 이렇게 펴지면 막힌다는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단히 이제 무서워하는데 에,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러고 나서는 왼쪽 뒷부분이 약간 막힘이, 막힌 느낌이 아마 들기 시작할 것이고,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팔을 이제 쭉 펴질 것입니다. 어, 불행히도 많은 골퍼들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이제 반대로 합니다. 그래서 어, 김 빠진 스윙을 하게 돼서 멀리 치지도 못하고 어, 공이 여기저기 와이파이처럼 이제 흩어지는 그런 잘못된 샷을 많이 칩니다. 어, 다시 말하자면 공을 치고 왼 무릎과 어, 골반을 위로 이렇게 펴, 어, 쭉 펴주지 못하고 어, 무릎이 굽혀져서 왼쪽으로 밀리거나, 어, 그렇지 않으면 이제 허리가 뒤로 일찍 빠진다든가, 그래서 어, 팔도, 팔꿈치도 닭날개처럼 뒤로 이제 빠지게 돼서 팔을 펴거나 또 클럽을 이제 던져주지를 이제 못하는 그런 잘못을 많이 합니다. 어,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이 네 가지 움직임은 어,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는 꼭 익혀야 하는, 꼭 외워야 하는, 그래서 몸을, 몸으로 어, 잘 익혀야 하는 그런 필수적인 동작입니다. 아, 이상 어, 골프를 잘 치기 위한 네 가지 핵심적인 어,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어, 구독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